중매의 신, 오십 세 이상 이백 세 이하, 이혼, 사별, 미혼인 중년 싱글 남녀분들의 이성친구나 재혼 상대를 소개해드립니다. 용기 있는 여자가 좋은 남자를 얻는다, 아시죠? 오늘 영상의 주인공을 소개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심지어 공짜니까 인심 좋게 팍팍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의 출연자 만나러 가볼까요?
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울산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네. 몇 년생일까요?
천구백육십 년 십이 월생입니다.
육십 년.
예예.
아, 육십 년생이시고요.
예예예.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
에, 일남 일녀.
그러면 다 결혼시켰어요?
딸은 결혼 출가를 다 했고요. 이제 아들은 이제 아직 고- 이제 공부한다고 아직 있습니다.
네. 선생님 사별하신 건가요? 이혼하신 건가요?
이혼을 했습니다.
음, 몇 년 되셨어요?
이천구 년도에 이혼을 했습니다.
이천구 년도 꽤 됐네요.
예예.
네. 우리 선생님 건강은 어떠신 편이에요?
뭐 건강은 뭐 크게 이상은 없습니다. 혈압 쪽에 조금 있어요. 혈압약만 먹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그래요. 그러면 술이나 담배는 하시는 편인가요?
술은 거의 안 하는 편이고요. 그 담배는 조금 합니다.
담배는 조금 하고 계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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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종교는 있으실까요, 선생님?
원래 불교인데요. 절에 뭐 가끔 한 번씩 이래 시간 있을 때 한 번씩 가는 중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음, 우리 선생님 성격은 선생님 생각에 어떠신 것 같으세요?
예. 활발하고요. 뭐 상황에 따라서 잘 따를 때도 있고 리드할 때도 있고요.
네.
상대방 의견을 많이 들어주는 편입니다. 지금까지 지인들한테도 제가 나서서 하는 것보다 들어주고 난 뒤에 제 의견을 얘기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 네. 아, 그러면 누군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면 우리 선생님 어떤 매력 때문에 나를 좋아할 거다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저는 사실 이제 성실하게 살아왔거든요. 정년퇴직하고 나서 바로 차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착실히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 성실한 게 나의 매력이다.
예. 예, 예. 서로가 이제 저도 뭐 나이도 있고 상대도 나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예, 서로 아껴주고 앞으로 살 길을 서로가 개척해 나가면서 다정다감하게 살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기면 어, 나는 다른 사람보다가 이거는 더 잘해줄 수 있다 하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예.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게 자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평소에 우리 선생님은 상대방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거는 어떤 게 있는데요?
음. 가정생활 하는 데는 뭐 제가 전적 부담을 해가지고 생활해야 될 것이고, 또 뭐 상대도 또 따라서 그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원하는 것을 충분히 도와주고 이끌어 주고 싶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서로가 맞춰가지고 살 수 있는 방향으로 찾아봐야 되겠죠. 저도 사실 또 이때까지 살면서 바깥에 가서 허튼짓 안 하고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갖고 계속 살아간다면 생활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네. 우리 선생님 키와 체형은 대략 어느 정도 되세요?
음. 키가 조금 작습니다. 백육십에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아, 백육십에 육십 킬로그램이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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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주변에서는 우리 선생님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혹시 자주 듣는 말이 있을까요?
네. 좀 점잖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아, 점잖다.
예, 예, 예.
어, 사람이 가볍지가 않고 <laughs> 그런 말 듣나 봐요.
예, 예. 무게가 있다. 예, 무게가 있다.
어, 무게 있다? 아, 그래요?
아, 예. 예. 그런 말을 많이 듣고 삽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우리 선생님 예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고 지금은 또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예. 그 전에는 정년퇴직하기 전에는 현대중공업 일 차 밴드라 그라는 게 있거든요.
네.
예, 일 차 밴드에서 그 근무하다가 퇴직을 했고요. 퇴직하면서 바로 차를 구입을 해서 지금 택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퇴직하고 개인 택시를 하고 계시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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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일은 지금 몇 년 되셨어요?
지금 육 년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 요거 개인 택시 하면은 얼마나 한 달에 수입이 될까요?
예. 보통 이게 삼백오십에서 사백 사이가 됩니다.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일하는 시간 양에 따라서 수입도 또 달라지잖아요.
음, 음. 예. 평균 하루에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도 그렇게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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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입은 삼백오십, 사백 이 정도 되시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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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우리 선생님 그러면 혹시 또 연금은 받는 게 있을까요?
예, 연금 월 구십만 원 받습니다.
연금은 따로 구십만 원 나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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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한 달 하면 한 오백 가까이 될 때도 있겠네요.
예, 요게 그 택시 수입이라는 게 딱 일정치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예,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 경제적인 부분도 살짝 말씀을 좀 해주실까요?
예. 울산에 서른두 평짜리 아파트를 어, 자가로 돼 있고요.
어, 하나 있으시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어, 연금이 월 구십만 원 정도 나오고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제 한 달 수입이 택시 해가지고 수입이 한 삼백오십 정도 되고요.
네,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 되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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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차가 두 대 있고요.
차가 택시 하나 하고 일반 개인 승용차 하나 있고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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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다음에 이제 현금이 뭐 많지는 않지만 한 일억 정도는 있고요.
네. 아, 현금 일억 정도 여윳돈으로 준비하고 계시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찾고 계시는 여사님은 어떤 분을 찾는지 이상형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저는 원하는 게 상대도 그 마음이 착한 분을 찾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여사님 마음만 착하면 될까요? 또 조금 더 욕심을 내봐야죠. 또 어떤 분?
음. 순수한 사람을 원해요. 예.
마음 착하고 수수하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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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
그러면 우리 선생님 이제 여자친구가 생기면 시간을 좀 내서 우리 여사님 만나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여행도 다니고 해야 되는데 가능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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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능하죠. 이게 뭐 회사차가 아니고 개인차니까 그 뭐 휴무날이 딱 정해진 게 아니고요.
네.
제가 일이 있으면 제가 알아서 쉬는 거고 자유롭게 인제 하니까 그런 데는 큰 지장이 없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원하는 여사님, 선생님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
연하도 상관없고요.
네.
연하면 뭐 더 좋겠죠. 그죠? 우로는 제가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연상 쪽으로는 쪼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럼 밑으로는 몇 살까지 괜찮아요?
음. 한 네 살, 한 다섯 살.
네다섯 살까지.
네. 예예.
그러면 동갑은 괜찮을까요?
예, 동갑까지는 괜찮죠.
아, 동갑 괜찮고 밑으로는 네다섯 살까지는 괜찮네요.
음. 네 예. 예예.
음, 우리 선생님은 재혼이나 사랑에 대해서는 지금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지금 뭐 재혼도 좋겠지만 요즘은 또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또 재혼 상대가 바로 없지 않습니까? 그죠? 대개 보면 또 서로가 사귀어 보고 그 사람 그 사람하고 어느 정도 교제를 해 보고 뭐 서로가 잘 티키타카가 잘 맞으면 앞날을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네. 네네. 아, 네.
네.
천천히 재혼이나 그런 건 천천히 생각을 해보실 거네요.
예예. 음 예예.
네.
음.
그러면 선생님, 우리 선생님은 여자친구하고 어떤 데이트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
예. 예. 일단은 뭐 가까운 곳이라든지 데이트를 하겠지만 저는 또 여행을 좋아하거든요. 일 년에 몇 번씩은 제가 여행을 다니고 하는데 그 예예.
현재도 여행을 다녀요? 어디 어디 다녀보셨어요?
뭐 저 뭐 강원도도 가고 전라도도 가 보고 온 데 다 가 봅니다. 예.
그런데 혼자 다니셨어요?
음. 아니요. 저 우리 애들 애들하고 다 모여 가지고 갈 때도 있고 예 가 저는 거의 혼자 가는 것보다 우리 가족들하고 가는 게 더 많지요.
그럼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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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여자친구 생기면 어떡하죠?
생기면은 인제 그 그 여자친구 생기면 인제 여 친구하고 인제 같이 가는 방향으로 해야 되죠.
음. 네. 어, 그럼 이제 이쁜이랑 단둘이 떠나는 거예요?
예. 예예예.
네네. 선생님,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이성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그 모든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사 나이도 이제 어느 정도 중년이 넘어갔고 한데 서로가 마음 편하게 서로가 그 순수하게 마음을 먹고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좋은 날이 앞으로 많이 있다고 봅니다. 네, 이상입니다.
혼자가 편해 하면서 맨날 중매의신만 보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럼 당신도 짝이 필요한 겁니다.
방금 소개드린 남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중매의 신으로 사백구 번 남성이라고 문자 주세요.